저는 베이징에서 시작해 광저우까지 사천 킬로미터를 십육 인치 접이식 자전거로 여행하고 있습니다. 낯선 나라, 새로운 환경에서의 여행, 오늘은 과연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? 같이 확인해 보시죠. 오늘 새벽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비랑 천둥번개가 많이 친다고 일기예보에 나와가지고 일부러 늦게 일어났거든요. 근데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. 여기도 일기예보가 좀 잘 맞지 않나 봐요. 그래서 출발하려고 했는데 오후 세네 시에 비랑 천둥번개 친다고 또 그러네. 뭐 어떻게든 되겠죠 뭐. 그냥 가보죠 뭐. <laughs> 출발해보자. 오늘은 황다우구에서 르자오까지 팔십삼 킬로미터 이동해 볼 겁니다. 도착 예정 시간은 여섯 시 반, 일곱 시? 운 좋으면 여섯 시 전에도 도착할 수 있습니다. 비가 안 내렸다고 생각했는데 좀 내렸었나? 지금 여기가 칭다오 황다우구 벗어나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는 산둥반도도 안녕입니다. 즐거웠다 산둥반도. 딱이다. 여기서 저거 먹고 저기서 물 사고 일로 출발하면 끝. 국수 마라탕으로 시켰습니다. 마라맛도 있다고 해가지고 이걸로 시켰어요. 원래 이렇게 더울 때는 이열치열 해야 됩니다. 한국 사람들이 매운 거 더 잘 먹어지긴 했나봐요. 안 매워요. 물론 맵긴 매운데 불닭 정도는 아니야. 불닭보다 살짝 약한 매운맛? 너무 맛있어요. 땀이 엄청납니다. 땀이 어느 정도냐면 지금 손등에도 이렇게 땀이 맺혔어요. 맛있어서 그런지 더워서 그런지 분간이 안 가네. 와, 잘 먹었다. 물도 떨어졌으니까 물도 이제 사야겠어요. 아, 시원하다. 더워 죽겠다. 아, 시원하다. 왜 이렇게 시원해? 얼음물인데? 너무 차가운데? 와, 얼음물이 나오냐?
아, 차가. 너무 차가. 중간이 없네. 두 시, 세 시에 비 올 수 있다고 했는데 그 비가 내 땀이었어. 다시 가볼까? 우와. 어느덧 다섯 시 반이고 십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. 그냥 오늘 하루 종일 계속 이런 길이었어요. 여기는 뭐야? 왜 저렇게 잠겨있지? 비가 내렸었나? 내가 비를 다 피해 다녔나? 비가 내리긴 했었나 보네요. 계속 계속. 비가 내렸었군.
韩国过来的，
아, 한걸라. <laughs> 아, 谢谢.
听不懂。
<laughs> 내 숙소가 어디지? 오늘 묵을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 배고파 밥 먹으러 가야지. 저기 뭐 하나? 살짝 구경 가볼까? 그렇게 뭐 크게 행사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? 행사는 행사인데 그 주 행사날이 아니라서 연습한 느낌? 그냥 뭐 간단하게 연습하고 즐기는 그런 날인가 봐요. 그냥 뭐 북치고 장구치는 거 구경했어요. 여기랑 여기랑 같은 가게인가 봐요. 물만두 하나랑 양꼬치 열 개. 여긴 꼬치 하나 하면은 한 접시가 나오는 게 아니라 꼬치 한 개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 가게마다 다르니까 잘 보고 시키셔야 됩니다. 근데 여기 의자가 이거거든요. 이렇게 앉으면 돼요. 제 손, 손바닥이 이렇게 닿는 건데 다른 형님들 다 이렇게 앉아 계세요. 미야오. 저는 누가 저 뚫어지게 쳐다보면 웃으면서 인사합니다. 그럼 다들 웃으면서 인사 받아줍니다. 음, 양꼬치 하나에 육백 원이라서 열 개에 육천 원입니다. 중국에 있는 동안 양꼬치 마음껏 먹으려고요. 만두 나왔는데 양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어떻게 다 먹지? 아, 잘 먹었다.
뭐 날씨 나쁘지 않네요. 근데 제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몸이 부서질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롄윈강까지 한 백십 킬로미터 정도인가? 거긴 안 가고 그냥 오늘은 삼십 킬로미터만 달리려고 합니다. 이 여행의 교통수단은 자전거랑 제 몸뚱아리거든요. 뭐 하나라도 고장나면 안 되니까 이틀 동안 이곳에 있는 건 좀 그래서 그냥, 어, 삼십 킬로미터 정도만 달리려고 합니다. 오늘은 삼십이 킬로미터만 가면 되거든요. 뭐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면 뭐 동네 마실이죠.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. 지금이 열 시 십칠 분인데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어우, 날씨 너무 더워. 그래도 좀만 가면 되니까 파이팅! 이 짧은 거리라도 이동하는 게 체력적으로 관리가 좋은 것 같습니다. 도착했다. 어, 여기 아니네? 옆 건물로 들어갈 뻔. 뷰 뭐 나쁘지 않네요. 오늘은 좀 많이 피곤해가지고 밖에 나가서 안 먹고 배달시켰습니다. 요 주변에 식당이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, 어, 식사는 안에서 하겠습니다. 점심 시켰고요. 저녁도 여기서 먹을 겁니다. 네. 배달 왔어요. 뭐 시켰냐면 라면이랑 볶음밥 시켰거든요. 맛이 어떨지 궁금하네요. 면, 볶음밥. 라면하고 볶음밥 두 개 합쳐서 이십구 위안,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오천팔백 원 정도 합니다. 근데 중국은 배달 음식도 많이 싸네요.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볼까? 살짝 쌀국수 느낌의 고기국수 같달까? 볶음밥이에요. 식당 가서 볶음밥 시키면 나오는 밥 딱 그 맛이에요. 짜장 소스 없는 볶음밥. 나에겐 김이 있지. 이게 김에다 싸먹으니까 훨씬 맛있는데요.
我父母早就已经看开了，更何况你不仅不是一个孤儿，你还是一个医生，他们肯定不会反对的。
밥 먹고 좀 쉬다가 음료수도 주문했습니다. 한 잔에 칠 위안이에요. 하나만 시키기 좀 그래가지고 두 개 시켰습니다. 그래서 총 십사 위안이고 이천팔백 원 정도 됩니다. 제가 오늘 첫 배달 음식 시켜봤잖아요. 앞으로 자주 애용할 것 같아요. 그래도 웬만하면 밖에서 나가 먹어야죠. 중국까지 왔는데 배달 음식 시켜 먹으면 어떡해. 많이 돌아다녀야죠.
저것은 손오공인가? 뭐 비슷한 그런 내용인가? 좀 옛날 드라마 같은데. 저녁은 뭐 먹어야 되지? 논 건 아니고요. 그래도 제 브이로그 정리를 좀 한번 해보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 상태로 세 시간 동안 이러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이십사 분이라서 배달 음식을 좀 시켜 먹어야겠어요. 저녁은 양꼬치 먹으려고요. 양꼬치가 도착했습니다. 양꼬치랑 돼지고기랑 반반 섞여 있거든요. 그 맛은 어떨지 궁금하네요. 이게 돼지고기구나. 음, 오늘 낮잠도 자고 푹 쉬었으니까 맥주 한잔 해도 괜찮겠죠? 음, 양꼬치 맛이 그냥 확, 확 그냥 맛있네.
오랜만에 편하게 휴식을 취해서 내일부터 다시 출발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
오늘 되면 몸 상태가 많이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똑같이 좀 부서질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출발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은 다이렉트로 롄윈강까지 칠십 킬로미터 정도인가 가봅시다. 오늘따라 바퀴가 좀 더 작아 보이네. <laughs> 지금 엄청 여유롭게 준비해가지고 지금 열 시 반이거든요. 그럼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! 덥다. 톨게이트네요. 톨게이트지만 자전거가 가도 됩니다. 아주 스펙타클하다, 스펙타클해. 길을 좀 바꿨어요. 그래서 좀 더 조용한 길로 가지 않을까 싶네요, 이제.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는데 저는 고독지도를 보고 자전거 길로 갑니다. 이런 길들이 자전거가 갈 수 있는 길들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도로 문화가 한국과는 다른 점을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.
그렇게 달리다 보니 바다도 나오고 이것저것 구경할 것들이 많더라고요.
이야, 여기는 나무배가 있네. 저런 나무배들도 다 쓰는 건가?
르자오를 지나 남쪽으로 내려오면 여기는 장수성 롄윈강 북부에 가까운 평야지대입니다. 해안도로와 농경지가 함께 이어지고 예전부터 산둥 남부와 장수 북부를 연결하는 주요 구간이라고 합니다. 중간에 보이는 강과 수로들은 이 지역 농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바다와도 가까워서 평야와 하천, 습지가 번갈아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. 근데 오늘은 기온이 매우 높아서 솔직히 저 강에 바로 뛰어들고 싶은 더위입니다.
편의점 있겠지? 물 다 떨어졌는데 제발 여기가 오아시스이길 바래본다. Nice. Nice. 즐거운 월. 아, 뜨거워! 아침 엄청 더웠는데 편의점이 여기 엄청 크게 돼 있어가지고 다행이네요. 라면이고 음료수.
뭐야? 한국다.
아니요.
어, 한국 사람이?
어, 어떻게 한국말 하세요?
응. 어, 하, 한국 친구. 한국 인천.
인천, 인천에 계셨었어요?
음, 인천 오 년.
오.
한국 친구 있어. 음.
어, 인천에서 오 년 동안 일하신 거예요?
네.
어, 아, 이게 한국에 있었던 거예요?
응, 네.
어, 네, 쭈꾸미 삼겹살 맞죠?
어, 어, 아, 맞죠.
<laughs> 아, 이천십삼 년부터.
아, 삼 년, 음, 삼 년.
아.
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예.
더위에 고생하다가 환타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? 이건 맛이 어떨지 궁금해요. 이거 보이면 가끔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우리나라 육개장 라면하고 맛 똑같은 것 같아요.
이거 저기.
어, <laughs> 어 감사합니다.
아, 예, 어디 가?
谢谢. 롄윈강 아세요? 롄윈강?
아, 내가 이 이거.
네, 오늘은 롄윈강 가요.
아, 니, 니 총哪里过来？
날 더워요. 네?
아, 어디 와? 어디?
아, 어디, 어디서 왔냐고요?
아, 아.
베이징부터 시작해가지고 텐진, 엔타이, 칭다오 거쳐서 지금.
베이징. 어, 이거?
맞아요.
<laughs>
<laughs> 거기 화과산, 화과산, 화과산 들렸다 가려고요.
아, 화고사.
잘 마실게요.
아, 예, 아, 오케이.
감사합니다. <laughs> 병 음료수 하나 얻었습니다. <laughs> 레몬 유자 맛? 감사합니다. <laughs> 지금이 사람들 퇴근 시간인 것 같은데요. 아직 네 시 반밖에 안 됐는데 사람들이 갑자기 많네. 금요일이라서 일찍 퇴근하는 건가? 뒤에서 피 빨아야겠다.
哎呀，这车真好，这车是国外的吗？
谢谢谢谢. 한국 자전거입니다.
帮我也买一辆。
<laughs>
我没有卡，你要不要打电话啊？
你
喂，我给你放电梯里了。
그렇게 다음 목적지인 롄윈강에 도착하였습니다. 저렴하게 방을 구했기 때문에 무척이나 기대가 됐습니다.
아, 오케이.
这是你订的。
아, 谢谢. 바이바이.
好，拜拜。
그래서 제 방입니다. 침대 있고요. 여기 바로 복도 나가는 문이고, 여기 컴퓨터 책상 있고 세면대 있고 화장실 겸 샤워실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 이틀 동안 있을 건데 엄청 저렴하게 구했습니다. 이박 삼 일 동안 총 삼만 삼천 원이에요. 왔으면 돈 아껴야지. 그래도 먼저 일단 샤워부터 할까? 지금 씻고 준비 다 했는데 방이 뭐 그다지 넓지 않네요. 뭐 어차피 가성비로 구한 방이기 때문에 만족스럽습니다. 뭐 이틀에 삼만 삼천 원이니까 꽤 괜찮아요. 뭐 이렇게 누워도 뭐 이 정도면 괜찮죠 뭐. 밥이나 먹으러 가자. 그럼 밥 먹으러 가보실까? 로컬 느낌이 나니까 오히려 더 좋은 것 같네요.
我们刚到家，我搞搞那样。
先出去啦。韩国的小伙子，骑着韩国的电。
아, 안녕하세요.
你好。
여기가 요런 느낌? 그래도 뭐 나름 나쁘지 않아요. 몰라, 되는 대로 살아. <laughs> 배가 아직 안 고파서 그냥 무작정 여기 좀 둘러볼 거예요. 걷다 보면 뭐 식당도 나올 수도 있고 배가 고파지기도 하겠죠. 산책하는 거예요. 워낙 안에 좀 실내가 답답하잖아요. 이렇게 중국 구경하면서 걷는 거지. 이야, 공유 오토바이 봐라. 도대체 개수가 몇 개야? 이렇게 공유 오토바이 많은 건 좋은데 기업의 이윤이 남나? 이 정도로 많으면? 다 사람들이 안 쓰잖아. 저기 뭐 타는 사람들이 있네요. 스케일이 아주 그냥 대단하군. 여기 마음에 든다. 여기 만두국도 있고 음식도 있고 괜찮은 것 같은데요? 이거 뷔페식인가? 아, 이거 뷔페식이구나.
됐어. 아까 제 저녁밥입니다. 닭고기랑 맥주. 농담이고 만둣국 하나도 시켰습니다. 이게 맛있을 것 같은데요? 닭 조림이에요. 맛있어요. 왜 맛있나 했는데 마늘이 들어가 있으니까 우리나라 사람들 입맛에 맞네. 밥도 있어야겠는데? 만둣국 나왔습니다. 참기름 향이 나는데요? 오늘 더웠던 하루를 따뜻하게 몸보신한 느낌입니다. 지금까지 먹은 만둣국들이 다 맛이 다르거든요. 얘는 좀 더 뭐랄까 담백한 베이스? 멸치 육수 같은 느낌도 조금 나기도 하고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아주 만족스러웠습니다. 간식은 물하고 생수만 있으면 괜찮을 듯. 이 친구 오랜만에 보네. 베이징에서 봤던 친구인데 내가 먹은 게 이거였었나?
支付宝到账二十三元。
중국 생활도 근 한 달이 지나니까 많이 적응한 것 같아요. 편하게 느껴진달까? 사실 편하게 느껴진 거는 초반부터 편하게 느껴지긴 했어요. 사람이 적응을 동물이라서 제가 적응력이 빠르거든요. 며칠만 있어도 금방금방 편하게 적응되더라고요. 아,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<laughs> 옆면으로 가야 됩니다. 카드 찍으라고 했으니까 찍고, 제가 육 층 안 눌렀거든요. 카드 찍으니까 알아서 눌리네. 이렇게 카드키로 엘리베이터 작동시키니까 안전하지 않나 싶습니다. 좌회전, 우회전, 좌회전.
자전거로 여행하는 것도 어느새 잘 적응이 된 것 같네요. 다음 주에는 롄윈강 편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